자, 오의배마 초각성 정리. 당장은 월섬각 4주 뒤 월섬 vs 방천 vs 4명. 자, 금뢰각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얼마나 되냐. 창룡에서 10겁 기준으로 한 1.35에서 1.4배 정도 나온다. 단심 속행 적용되지만 오이배만 단심은 안 씁니다. 속행 정도만 바속 쓰거나 말거나. 오이 스킬 추가로 버블 압박이 심해졌다. 이제 4, 5위가 된 거죠. 과소비까지 쓰는데. 근데 그렇다고 활용이나 폭세를 빼는 건 절대로 안 된다. 당연한 거지. 근데 그래서 이제 뭐 활용 폭세 대신 나성경을 쓰시는 분들이, 쓰는 사람들이 있는 건 아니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사실 이 나성경을 써도 폭세나 활용보다 약하거든요. 근데 버블 소모마저 더 많이 씁니다, 나성경이. 그러니까 원래는 또이또이인데, 아니면은 뭐 폭세보다는 그래도 한 개 차이인데, 이제 과소비를 쓰면은 똑같이 한 개씩 오르기 때문에 나성경이 버블을 너무 많이 쓴다. 딜압축이 오이베마의 장점인데 굳이 이사덧으로 나눌 필요가 있나 싶다. 그래서 저는 일단 나성경은 별로인 것 같아요. 자, 예, 집중 발차기야 간소화. 야, 이거 씨 아직 뭐야 찍지도 못하는 거 공책 RPG 한다고 뒤지게 계산했는데 나 한번 보겠습니다. 이 집중 발차기 같은 경우는 이 금뢰각이 총 타격이 5타수거든요. 5타수인데 처음에 3배수로 때리고 2, 3, 4타는 1배수로 때리고 마지막 타격은 4배수로 때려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이 집중 발차기를 쓰면은 2%, 4%, 6%, 8%, 10%가 세지는 개념입니다. 그러다 마지막 타격이 이제 10%. 아주 그냥 미친 tripod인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계산을 해보면 뭐 요렇게 나온다. 간소화 같은 경우는 피해량이 30%를 감소한 다음에 감소한 거에 대해 추가 피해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효율이 이렇게 나와요. 간소화는 찍으면 오히려 더 약해져요, 1레벨 때는. 자, 그래가지고 1레벨에서 3레벨까지 비교해보면은 일단 집중 발차기가 다 세. 다 센데 이제 1레벨 기준으로 15%, 3레벨까지 찍으면 3.6%밖에 차이가 안 나. 그러니까 이게 찍을수록 간소화가 점점 집중 발차기를 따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치적 20% 차이가 있죠. 근데 하지만 이제 치적 20%가 뭐가 문제다? 오이베마의 경우 백 어택 기준으로 입식 타격가를 써도 치적을 90에서 100, 정말 낮게 맞춰도 보통 90%로 맞추거든요, 백에서. 그리고 100까지 맞추는 경우도 있고, 또 문가를 쓰면은 110, 저 이거 마이너스임. 마이너스. 문가를 쓰면은 119.3%를 맞추기 때문에 이 치적 20%가 사실상 거의 value가 좀 낮은 편이다. 백치지 못하는 경우 치적 10% 정도 챙기는 게 다다. 그렇다고 저것 때문에 치적을 낮출 수도 없고. 그래서 일단은 뭉툭한 가시 사용 시 피증 한 7% 정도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백 못 쳤을 때. 그래, 뭐 일단 그 정도 차이가 나. 자, 치적 20%의 가치는 백 어택을 잘 잡을 경우 크지 않다. 근데 하지만 뭐가 가능하다? 바속 금뢰각 용포 사이클이 사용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원래 바폭 용창 하잖아. 근데 그거 대신에 이제 바금을 쓰는 거야. 바금. 그러니까 어차피 이제 금뢰각에 치적 20%가 있으니까 용포 20%를 안 받아도 된다. 그래서 집중 발차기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찍게 되시면은 바금, 용폭, 월섬이나 이제 방천 이거 선택하는 겁니다. 그다음 창룡, 붕천 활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간소화 빌드 같은 경우는 바폭 용창에 뇌붕, 금화, 금뢰가 어차피 버블을 복구를 해주니까요. 자, 그래서 이거 잠깐 보여드리면은, 그러니까 집중 발차기 사이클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은, 만약에 나중에 이제 집중 발차기를 찍게 되시면은 바금, 용폭, 그리고 방창 한 다음에 붕천에 내연 터트리면서 활용 마무리. 활용은 3버블이에요. 이거 엄청 깔끔해요. 이게 상당히 깔끔하고 버블도 깔끔하게, 그러니까 444 3개 마지막에 활용만 3버블 딱 들어갑니다. 4443이 들어가요. 깔끔하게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간소화 빌드 같은 경우 뭐 요렇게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추후 두 빌드로 나눠진다. 집중 발차기에 월섬이나 방천을 쓰거나 간소화에 뇌명각을 쓰거나 이 두 개로 나눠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집중 발차기 쓰면서 좀 고점 챙길지 아니면은 간소화로 좀 깔끔하게 사이클 넣을지. 집중 발차기는 근데 그게 있긴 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자, 집중 발차기는 금뢰각이 사이클 앞에 들어가기 때문에 금뢰각 쿨이 들어올 때마다 사이클이 바뀐다. 그래서 어지럽다. 그러니까 원래 바폭용창 하다가 박음용폭 하는 거야. 어지럽다. <laughs> 근데 이제 간소화는 그런 거 없어요. 간소화는 그냥 활용 앞에 금뢰 끼워 넣기 하면 끝. 어느 정도의 쿨밀림. 이제 이것도 있긴 해. 어차피 지금 뭐 근데 찍지도 못해. 공책 RPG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뇌명 방천 월섬. 아, 이게 이제 하루 종일 이야기가 나오는 건데, 자, 이제 뇌명각은 당장은 못 써요. 일단 고점을 보면 못 써. 그래, 고점 기준은 못 써. 타협하는 겁니다. 근데 꽤 약해질 거야. 내 생각에는 최소 5에서 10% 더 약해짐. 한 그 정도 약해지지 않을까? 5에서 한 7%? 아, 요 정도 정도 하겠다. 5%는 확실히 더 약해질 거야. 자, 일단 뭐가 문제냐? 바폭, 용창, 북뇌, 금을 쓰면 못 써요. 활용을 못 써. 버블을 채울 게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이게 뭐 억지로 뇌붕화가 되긴 하거든? 근데 이러면 이제 일단 뒤에 쿨이 밀려요. 그리고 버블도 박살납니다. 아니, 그냥 활용을 쉬어야 돼, 사실 현실적으로. 그리고 이제 용포 치적도 20%가 날라가. 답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좀 이게 비추해. 이게 일단은 고점 보면은 뇌명각은 당장 못 써. 근데 하지만 나중에 간소화를 찍는다? 그러면 쓸 수 있다. 그러면은 그냥 원래 쓰던 거에 그냥 활용 앞에 금뢰각 넣으면 끝이라 쓸 수 있다. 그래서 악강바로 한 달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방천이 사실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방천대 이제 월섬각인데, 근데 방천이랑 월섬만 비교하면 방천이 좋아요. 방천이 나쁘지 않아. 문제가 뭐냐? 이 352에 금뢰까지 쓰면 방천격이 좀 문제가 생겨. 왜? 방천격에 전설 풍요를 주는 거에서 모든 문제가 생긴다. 근데 제일 큰 단점은 바폭, 용창, 방, 금뢰각, 붕천 활용 이게 사이클인데, 이 금뢰각 사용 이후 1버블에서 활용 사용 조건인 3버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방천으로 4버블을 채웠어. 난 금뢰를 써. 그러면 이제 3버블 날라갔지. 그럼 활용 쓰려면 3버블 채워야 되잖아. 그럼 3버블을 만들어야 되는데 붕천태에 전설 풍요를 안 넣었기 때문에 이 3버블이 만들어지는데 내연틱이 1틱이 더 필요해. 근데 그게 은근 거슬린다. 거슬리는 거의 문제뿐만 아니고 이 사이클이 용포 치적이 상당히 빠듯하거든요. 그래서 용포 치적이 날아갈 수도 있다. 그래서 이것도 추가로 문제인데, 창방 금뢰각 사용 시 이 금뢰각 4버블, 방천격의 전설 풍요를 써도 내연을 좀 비벼야 되거든. 그래서 방천을 날리고 한숨 쉬고 오케이 4버블 됐구나 하면서 금뢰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좀 비호감이다. 그 외에 이제 월섬은 버블 복구 능력도 뛰어나고 쿨 타임도 짧기 때문에 사이클 복구도 좋다. 그래서 지금은 월섬이 더 좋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추후 집중 발차기를 <laughs> 사용한다면 1, 2번 문제가 해결된다. 왜? 사이클이 어떻게 돼? 바속, 금뢰, 용포, 폭세, 월섬이나 방천을 쓰고 창룡, 붕천 활용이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원래 우리가 방천으로 복구해야 할 버블이 3버블이었어. 그러니까 뭐냐? 그러니까 우리가 창룡을 쓰고 3버블이 나가리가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방천으로 3버블을 채웠잖아. 그래서 빡셌잖아. 근데 이제 뭐야? 바금, 용, 폭을 쓰니까 폭세는 2버블이잖아. 그러니까 1버블인데 과소비로 2버블. 그래서 이 2버블 채우는 건 그냥 영웅 풍요만으로 가능하다고. 그래서 이게 붕천도 이제 그냥 전설 풍요가 가능하다. 그래서 이게 모든 게 1, 2 문제가 아예 생기지 않는 거지. 그래서 이게 추후는 방천을 쓸 수 있지만 지금은 좀 애매하다. 근데 지금 이렇게 돌리면 어떻게 된다? 아, 그럼 이 지금부터 미리 할까요? 이렇게 할까? 하지만 이렇게 하면 인생 망한다. 왜? 지금은 금뢰각에 치적이 없기 때문에 집중 발차기를 찍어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이클. 사이클은 요건데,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게 뭐냐? 쿨 밀림이 없다. 그러니까 가장 큰 장점. 쿨 밀림이 없다. 바폭용창을 무조건 먼저 쓰잖아. 그리고 금뢰각이든 각성기든 활용 월섬이 밀리잖아. 근데 애들이 쿨이 짧아. 그래서 복구가 되죠. 그래가지고 금뢰각 사이클은 바폭용창에 월 금뢰각, 그 다음에 붕, 내, 내연펑, 활용. 일반 사이클은 뭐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되죠. 원래 사이클. 각성기 사이클은 요렇게. 금뢰각 사이클은 용포가 0.1에서 0.2초 남고 들어갑니다. 이 금뢰각 사이클 때 활용의 바속은 안 묻습니다. 어떻게 해도 안 묻어요. 용분을 쓰면 좀 더 사이클이 단축되긴 하는데 그래도 바속은 안 들어갑니다. 용포만 들어가요. 그래서 붕천공증 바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사이클은 여기서 쟤는 여기서 이렇게 적었는데 그냥 붕천태 한번 더 긁어도 돼요. 붕천태 한번 더 긁어서 오이 준비 1stack 쌓고, 그리고 뭐 약간 붕천태로 거리 좁히는 것도 나쁘지 않죠. 각성기 사이클은 요건데, 근데 이제 일순난격을 쓰는 경우도 있거든. 일순난격이랑 뒤에서 제가 또 설명드릴 건데 무구권이랑 선택하는 건데, 요렇게 해도 일순난격 막타가 진짜 아슬아슬하게 들어갑니다. 공속 140% 기준 정말 아슬아슬하게 들어가. 무구권은 안정적으로 들어가요. 자, 그리고 금뢰각 각성기 사이클. 자, 이게 계속 아슬아슬하잖아 둘 다. 그래서 질증 엔간하면 쓰지 마세요. 웬만하면 풀공속 찍어야 돼요. 자, 이거 사이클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거 근데 저도 지금 사이클을 진짜 500만 번 계속 바꾸면서 쓰고 있어가지고 약간 헷갈리긴 해요. 뭐야, 공책 RPG 하느라 이 한 달 뒤 사이클도 계속 왔다 갔다 해가지고 지금 상당히 헷갈리는 상태입니다. 자, 일반 사이클 뭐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바폭, 용창, 월, 붕, 내연펑하고 활용. 엄청 쉽죠? 네, 엄청 쉽죠? 그냥 뭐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금뢰각 사이클. 바폭, 용창, 월, 금하고 붕천의 내연펑 활용. 쉬워요. 쉽죠? 그러니까 원래 활용 쓰던 거에 그냥 금뢰 박으면 되는 거야. 바폭, 용창, 월하고 금뢰 쓰고 붕천 쓰고 그 다음에 활용. 예. 그 다음에 이제 각성기 똑같아. 쉬워요, 사이클이. 어차피 바폭 용창이라. 다시 바폭, 용창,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하고 월섬, 요렇게 월섬, 붕천, 활용. 아, 그냥 월섬도 쓸 필요 없어. 아, 저 각성기 사이클 잘못 적었다. 바폭, 용창, 각성기, 붕천을 적어놔야 되네. 붕천 활용. 예. 저 좀 수정할게요. 이게 붕천으로 공증을 발라야 돼서 여기도 잠깐만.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직접 해보면 쉬워. 자, 그리고 이제 초각성기인데 일단은 이 초각성기가 대라파마각이 무조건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순난격에 있는 초각성기가 좋아요. 무구권에 이게 참 달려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데미지가 대라파마각이 일단 더 세요. 10% 정도 더 세고 시전시간도 더 짧아. 그냥 압도적으로 좋아. 근데 이제 문제는 뭐다? 무구권이랑 일순난격을 비교하면은 무구권이 너무 좋죠. 예, 물론 일순난격이 딜은 더 센데 이게 들어가는 게 무구권이 더 빠르고 무구권이 이제 댐감이 있어가지고 무구권이 더 좋죠. 하지만 그냥 뭐 이렇게 쓰면 돼요. 이것도 잠깐만, 이것도 붕천. 그러니까 결국에 일순난격의 각성기 사이클이 빠듯하니까 일반 각성기 사이클을 좀 빡세게 하겠다 하면은 무구권. 근데 나는 뽕맛으로 가겠다 하면은 대라파마가. 그냥 아무거나 써도 돼. 각성기 별로 안 세요, 생각보다. 자, 그리고 이제 1680 이전 오의배만 못 쓰나요? 스킬 트리 바꿔야 되나? 아, 똑같이 하면 돼요. 극특신 452배만 그대로 쓰세요. 이게 금뢰각을 사용해도 버블 소비 별로 없습니다. 어차피 과소비를 쓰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바폭용창, 붕금, 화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템포 쉬고 붕천 나성경. 금뢰각 사이클에서는 나성경 한번 쉬고 활용은 2버블로 그냥 나가면 돼요. 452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각인은 저받 쓰세요. 예, 저받 써 웬만하면. 근데 이제 피치 못하게 질증을 써야 된다 그럼 극특신을 써야 된다. 근데 극특신이 좀 별로다. 애초에 신속보다 치명이 value가 더 좋고 풀이속 찍은 시점에서 신속 투자 매우 bad. And 버블 압박이 더 심해. 그러니까 이게 극특신이 내연을 비비는 시간이 더 짧기 때문에 이게 버블 압박이 좀 더 있을 수밖에 없어. 그리고 만약에 극특치를 여러분들이 막 극특칙 뭔가 이런 걸 쓰시면은 돌격대장 대신에 안상을 쓰셔도 되긴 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문가 써도 돌대 쓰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아니면 안상 쓰는 게 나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돌대 효율이 안 나오긴 하거든. 전설 기준으로 12.48에 유물에서 15%. 근데 이제 아드로핀 사용 중 풀 효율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뭐 돌대 써도 상관없다. 그러니까 극특치는 뭐 아무거나 쓰세요. 근데 뭐 애초에 극특치를 저는 별로 추천을 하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돌대가 단점이 한 게 있는 게 금뢰각 사이클에서 활용이 지금 바속이속을 못 받는다. 이것도 살짝 거슬리긴 해요. 자, 뭐 그냥 보석에 뭐 룬에 뭐 트포 뭐 그냥 다. 바속은 이제 속행이나 질풍 쓰시면 됩니다. 원래는 이제 바속 속행이 의미가 없었는데 초각성기가 속행을 받기 때문에 바속 질풍보다 속행이 더 낫다고 생각해도 돼요. 근데 바속이 그냥 속행이 근데 진짜 초각성기 한 개 one tool입니다. 참고로. 자, 전풍의 붕천, 영풍의 월섬 내연, 희귀 풍요는 용포, 사멸 칠용, 멸화는 창룡 제일 중요하고 활용 복세 비슷하고 내연은 뭐 1도 안 중요하다. 홍염 같은 경우는 바속 창룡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 내연, 그 다음 붕천, 활용 월섬은 좀 중요도가 떨어진다. 자, 월섬 활용의 홍염과 내연 멸화는 큰 의미가 없다. 쓸 거 없어서 쓰는 겁니다. 그렇다고 빼진 마세요. 자, 그리고 이제 도약은 어떻게 찍냐? 풀려난 힘 5레벨 찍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풀려난 힘 4레벨에 즉각적인 주문 써도 돼. 풀려난 힘 4레벨 찍으면은 2.68% 약해지거든요. 금뢰각이. 근데 이제 시전시간 8% 짧아집니다. 근데 만약 나중에 간소화 쓰면은 풀려난 힘 그냥 5레벨 쓸 것 같아요. 엄청 빨라지니까. 자, 그리고 치신 비율과 입식 문가, 일격 혼강. 일단 기본 치적이 여러분들이 아드 정각을 사용한다고 쳤을 때 반지에서 치적이 아예 없고, 그 경우 이제 달인 사용하면 73%가 나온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치신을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투자하면 됩니다. 그냥 극단적으로 극특신으로 가도 상관없어. 극특신 달인. 이 경우도 75에 85가 나옵니다. 백으로. 이거 하시고 뭐 질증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신속을 320만 쓰는 케이스. 이걸 솔직히 저는 추천합니다. 이게 이제 딱 풀공속 나와. 이게 140.3% 나오거든. 그래가지고 풀공속이 달달하게 나온다. 그리고 이제 극단적으로 사이클 딜을 높이고 싶으면 뭉툭한 가시 달인이 가능하거든. 근데 이 경우는 이제 예리한 감각 2를 쓰면 돼. 한 개 돌파를 한 개만 쓰고. 그러면 이제 달인 기준으로 105에 115가 나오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치신 비율은 완전히 자유다. 하지만 뭉툭한 가시 빌드의 경우 이래도 119가 안 나오거든? 그래서 효율이 좀 안 좋고 공속 36%에 이속 31.2%. 그러니까 이게 공속이 원래는 좀 느려도 상관이 없었는데 공속이 지금은 너무 중요하다. 공속의 value가 그러니까 너무 빠듯해졌어. 사이클이 개빡빡해가지고 공속이 지금 너무 중요해. 그리고 아드 정각은 그냥 문가 쓰지 말고 그냥 입타나 쓰세요. 고신달인이나 반반의심, 치신 반반. 이거 비율 뒤에서 제가 추천 한 개 해드릴게요. 자, 문가 같은 경우는 아드 유각에 고정 치적이 있는 경우에 추천을 한다. 혼신의 강타와 일격? 원래도 일격이 더 좋았지만 초각성 스킬이 백 어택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일격 쓰시면 돼요. 그냥 이제 그냥 무조건 일격이야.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초월적인 힘 5레벨에 풀려난 힘 5레벨 혹은 풀려난 힘 4레벨에 즉각적인 좀 2레벨. 추후 2tier는 간소화 vs 집중 발차기, 자강두천.
자, 각성기는 이제 일순난격을 쓰면은 데라파마각을 극대화시킨다. 그리고 이제 무구권은 8개 난격은 좀 별로지만 각성기 사이클이 조금 더 깔끔하죠. 그래서 이건 선택. 자, 아드정각 기준 1개 돌파 3 일격 입식 타격가 2 추천한다. 엘릭서 달인, 회심 아무거나 쓰세요. 치신 비율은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추천합니다. 요게 왜 추천을 하냐면은 요게 딱 공속이 깔끔하게 풀공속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저게 이제 딱 특치 팔찌 꼈을 때 신속 딱 5포인트 찍으면 되거든. 그러면 딱 공속이 140%라 그 만찬에 갈망 들어왔을 때. 그래서 이게 깔끔하다. 이게 돌대 효율도 적당히 나오고. 자, 특성비는 자유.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뭐 그냥 님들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근데 이게 깔끔하긴 해. 뭉툭한 가시의 경우 아드렐린 유각 혹은 시적 시너지의 경우 쓰세요. 그거 아니면 쓰지 마세요. 각인은 원한 저받 예둔 돌대 아드. 돌대 효율은 이제 신속 320 기준으로 전설 14.2%, 유물 17%. 그래서 안상보다 조금 더 낫다. 근데 이제 아드로핀 먹으면 효율이 조금 더 올라가고, 금뢰각, 근데 또 단점이 뭐다? 금뢰각 사이클에서 활용이 바속이 안 묻어서 또 마이너스가 조금 있다. 그래서 이건 좀 애매해. 당장은 월섬각 써야 돼. 당장은 월섬각이 고점이에요. 고점은 월섬각이 맞아. 근데 이제 4주 뒤에는 이제 간소화 뇌명각 혹은 집중 발차기 월섬 방천격 빌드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내 생각에 방천격 쓸 것 같아. 이거 여기까지 가면은 그러니까 4주 뒤에는 월섬보다는 방천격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사이클은 뭐 앞에서 설명드렸죠. 그래서 당장은 월섬을 쓰는 게 맞는 것 같고, 나중에 이제 집중 발차기 쓰고 방천 쓰거나 간소화 4명 쓰거나 둘 중 하나 아마 쓰게 되지 않을까. 근데 아마 초반에는 집중 발차기가 나을 것 같긴 해. 간소화는 나중에 레벨 많이 찍어서 차이를 좀 좁혀졌을 때 쓰지 않을까. 아무튼 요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